여의도 늬우스. LG생활건강이 코로나19 확산에도 불구하고 지난해 최대 실적을 낸 데 이어 올 1분기에도 최대 실적을 보여줬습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LG생활건강은 지난해 연결 기준 매출 7조 8,445억 원, 영업이익 1조 2,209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대비 각각 2.1%, 3.8% 증가했고요. 다만 화장품 매출은 전년보다 6.1% 줄어든 4조 4,581억 원, 영업이익은 8.3% 감소한 8,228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당기 순이익은 3.2% 증가한 8,131억 원이었습니다. 처음으로 화장품, 생활용품, 음료, 3개 사업 모두 국내 시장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후는 국내 화장품 단일 브랜드 최초로 매출 2조 6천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올 1분기 연결 기준 매출은 2조 367억 원, 영업이익 3,706억 원, 당기 순이익 2,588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각각 7.4%, 11%, 10.5% 성장했습니다. 화장품 매출은 코로나19 확산 후 처음으로 성장세로 전환했습니다. LG생활건강은 차석용 부회장이 지난 2004년 취임한 후부터 고속 성장했습니다. 2004년 매출 9억 5천만 원에서 16년 만인 지난해 7조 8천억 원으로 약 8배 성장했습니다. 차 부회장은 인수합병의 귀재로 불립니다. 2007년 한국 코카콜라 보틀링을 시작으로 2009년 더 페이스샵 코리아, 2011년 해태음료, 2014년 CMP 코스메틱스, 2017년 LG화학 건강기능식품 사업지분 인수, 2020년 더 페이스샵 CMP 코스메틱스 흡수합병 등 지난해까지 약 34건의 M&A를 진행했고요. 이를 통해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미래 먹거리에 투자해 기업 가치를 올리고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최근에는 영국 명품 브랜드 버버리와 손을 잡고 버버리 뷰티를 수입, 판매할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차 부회장은 LG생활건강이 럭셔리 화장품 시장 점유율을 높이는 데 톡톡한 역할을 했다는 평가도 받습니다. 차 부회장은 미국, 유럽 등으로 시장을 확대해야 한다는 과제를 안고 있기는 하지만 중국을 비롯해 홍콩, 대만, 싱가포르, 일본 등 아시아 지역에서 후, 숨, 오휘, CMP 등 럭셔리 브랜드 중심으로 시장을 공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손효주 하나투자증권 연구원은 올해 LG생활건강은 피지오겔 등 인수한 브랜드 사업 확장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기존 브랜드 숨을 재정비할 것이라며 코로나19 상황이 진정돼 외부 환경 요인이 개선된다면 면세점 실적 회복과 함께 투자가 진행된 브랜드 다각화 관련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한우리 메리츠증권 연구원은 LG생활건강은 상대적으로 높은 기저에 추가 성장 동력이 부재하다는 우려가 있다면서도 화장품은 후의 경쟁력, 생활용품은 피지오겔의 중국 진출, 음료는 배달시장 낙수 효과 등 어떤 사업부도 매출 성장 의심의 여지가 없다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LG생활건강은 23일 오전 현재 전 거래일 대비 3.74% 상승한 158만 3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증권가 일각에서는 LG생활건강이 지난해 코로나19에도 사상 최대 실적을 올린 데다가 올 1분기에는 화장품 부문까지 성장세로 돌아선 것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여의도 뉴스는 다음 주에 유용한 정보들로 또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